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Vintage travel 안감독입니다. 세상에 낡고 오래된 모든 것에 대한 가치를 발견한다. 자, 오늘은 어, 제가 한, 한 달? 한 달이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한 달 좀 안 된 것 같은데, 어, 그때 이제 회현동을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방문을 했는데, 어, 제가 십여 년 전에 방문을 했을 때하고, 어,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어, 많이 달라졌다. 뭐 그런 제가 생각이, 어, 들었고요. 어, 제가 십여 년 전에 찍어둔 사진하고, 어, 그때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어, 확연하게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특히 아쉬웠던 게, 어, 회현동에 아주 명물적인 정말 신기한 그 가게가 있었습니다. 그 신기한 가게가 뭐냐면은, 어, 사진에, 어, 보시다시피 동굴, 바로 동굴 가게입니다. 말 그대로. 이 축대 바로 밑에 동굴을 파가지고 가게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오래된 가게인데, 어, 이게 바로 도시재생인가? 어, 그걸로 인해서 이 가게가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아마 이 축대를 그 단장한다고 해가지고 이 가게를 없앤 것 같습니다. 또 이 없앤 이유가 이, 이 동굴 가게가 좀 위험하다고 해가지고 없앤 이유 같은데, 제가 봐서는 이게 나무, 이게 굉장히 튼튼한 가게입니다. 이게 보면 이게 암석 같은 걸로도 돼 있고, 어, 보-, 위에 보면 이렇게 암석 이렇게 보이죠? 위에? 아, 그래도 굉장히 튼튼한 가게인데 굳이 이거를 없앤 이유가 뭘까? 어떻게 보면 이게 회현동의 가장 명물 가게로 저는, 어, 추천하고 싶었던 그런 가게였습니다. 회현동에 꼭 들르면은 여름에 여기서 의자 바로 밑에 의-, 나무 의자가 있는데 나무 의자에 앉아가지고 회현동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의자에서 하드도 먹고 음료수도 마시고 하던 아주 편안한 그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이 가게가 없어졌습니다. 바로 그 도시재생이라는, 어, 그 명목 하에 깨끗하게 단장하고 안전하게 한다는 그 명목 하에 없어졌는데, 어, 회현동의 명물을 없앤 정말 그 아쉬운, 어, 그런, 어, 부분입니다. 왜 이런 가게를 없앴을까? 회현동에 가면은 이 동굴 가게를 보러 갔는데 얼마나 신기합니까? 이거 서울 중심에, 서울 한복판입니다. 이 바로 위에는 남산 그 도로입니다. 차도가 다니는, 차가 다니는 도로인데 그 밑에 있어가지고, 어, 아주 그 회현동에 가면은 꼭 들렸던 가게입니다. 바로 이 십 년 전의 그 모습이고요. 지금은, 어, 가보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올라, 그 위로 아주 숨차게 올라갔는데 없어져 가지고 야, 한참을 찾았는데, 그래서 옆에 마침 어떤 아주머니가 계셔가지고 어떤 할머니가 계셔서 물어봤습니다. 어, 여기 계셨던 요 할머니, 주인 할머니 어디, 어디 가셨어요? 그러니까 바로 그 앞에, 어, 아직도 살아 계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나이 구십이 넘으셨는데, 어, 아직도 살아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이런 가게를 안 했었으면은 지금, 지금도 회현동에 가면은 사-, 많은 사람들이, 야, 회현동에 참 서울 한복판에 이런 가게가 있다. 이거를, 이 가게를 보러 일부러도 갈 텐데 그 회현동에 명물이 없어서 너무너무 아쉬웠습니다. 또 이때 당시는 제가 여기 겉에 이 가게 모습만 이렇게 찍었습니다. 안에까지 찍었으면 좋았을 거를 지금 생각하면 후회가 되네요. 이 겉모습만 찍어주고 지금은 완전히 사라지고 그냥 깨끗하게 단장은 됐는데, 깨끗하게 단장은 됐는데 전혀 이제 그 이쪽 위로는 올라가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뭐 너무 단조롭고 이제 올라가면은 주택가만 있어가지고 재미가 없습니다. 올라가면은. 자, 이때 당시에 이, 이걸 공사하느라고 위에 포크레인도 옆에 보이시죠? 도, 이제 벽돌도 보이고 바닥도 새로 깐다고. 회현동 명물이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다른 사진을 보겠는데, 자, 요거는 다 오래된 그 빨간 벽돌의 집입니다. 집도 아주 운치가 있죠. 자, 지금 보-, 어, 회현동에 가면은 회현동 입구 쪽에 한 사, 오, 아, 오백, 한 오백 년, 육백 년 된 오래된 그 고목, 그 회현동의 명물, 그 나무도 명물입니다. 은행나무입니다. 은행나무인데 그 나무도 회현동의 명물 그 나무입니다. 그 나무에서 조금만 쭉 올라오면은 바로 이 오래된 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거 좀 넓은 터에 있었는데 여기에 오래된 이런 가옥들이 한 두세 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것도 역시 얼마 전에 가보니까 철거가 되고 없어지고 이 자리에, 어, 무슨 물류, 뭐 물류 창고 같아요. 물류 창고라든가 아니면 무슨 공공기관 건물 큰 거 같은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이 자리에 세워졌더라고요. 자, 저는 아쉬운 게 이런 건물을 좀 활용을 해서 뭐 문화 공간이라든가 아니면 그 회현동의 뭐 만남의 뭐 이런 공간, 뭐 그런 걸 좀 활용을 했으면 좋았을 거를, 자, 이런 운-, 멋있는 운치 있는 그 집을, 집이 없어졌더라고요. 자, 이건 다른 각도에서 본, 자, 옛날 그 집 보면 좀 요건 으시시하죠. 이렇게 보면 막 오래된 더, 덩쿨, 덩쿨이 이때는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덩쿨이 이렇게 막 쌓여 있어가지고 좀 으스스한 느낌. 자, 그런 뭐 분위기가 납니다. 연출이. 그러니까 당시에 보니까 좀 오래돼가 오래 비어있던 집. 자, 그런, 어, 그런 집이었습니다. 이건 좀 클로즈업 해가지고 찍은 사진. 그다음에 요거는 빨간 벽돌 있는 그 데인데, 요 분위기가 마치 그 마지막 잎새 그 창문, 소설에 나오는 마지막 잎새에 나오는 그 창문 같은 느낌.
운치가 있는 그런 창문이었습니다. 여, 여름에는 이렇게 보면 덩쿨 요 나무에 아주 파랗게 나가지고 집도 운치 있고 빨간 벽돌에 창문도 운치가 있었던 그런 창문이, 창문을 기억을 합니다. 아, 이런 집은 좀 활용을 했으면 좋았을 걸. 자, 이건 조금 더 정면에서 자, 보는 빨간 벽돌의 집. 자, 창문이 아주 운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집은 철거되고 다 없어진 집들입니다. 이건 바로 그 옆에 붙어 있는 그 집입니다. 이것도 약간 으스스하죠. 들어가, 요걸 안에 들어가 보니까 이건 공장으로 활용했던 것 같아요. 안에 공장. 그 요 밑에가 이제 회현동 밑에가 남대문이어 가지고 지금도 가보면은 이런 뭐 봉제 그 하는 좀 공장이 좀 있는데, 이것도 당시에 요, 요 공간을 봉제 그런 그 공장으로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니까. 자, 또 이건 안에 그 모습입니다. 보니까 뭐 건물이 비어, 어, 안에 비어 있어 가지고 막 커튼도 막 찢어지고 들어가니까 아주 무서, 무섭고 으스스한 그런 좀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꾹 참고, 자, 이것도 하나의 기록으로 남겨놓자. 자, 그런 아마 마음에서 제가 당시에 찍었던 것 같습니다. 사진을. 자, 회현동의 그 옛날 빨간 벽돌 집 내부입니다. 이건. 자, 역시 자, 내부인데, 자, 보면 옛날 오래된 냉장고 이렇게 옆에 있고, 이건 오래된 철제 책상, 철제 책상 있고, 그 밑에는 너저분하게 자, 주인이 버리고 간 자, 책들, 자, 그렇게 있습니다. 책을 또 가까이 보니까 자, 옛날 그 팔십 년대 만화 같아요. 팔십 년대 만화인데 황제 만화가라고 있습니다. 그분의 만화책이 자, 이렇게 역시, 어, 버리고 간 만화책들이 이렇게 밑에 있었습니다. 자, 요거는 자, 나와서 다시 바깥의 모습을 찍은 겁니다. 으시시합니다. 보면은 이렇게 넝쿨이 겨울여 가지고 넝쿨이 아주 복잡하게 엉켜져 있고, 하지만 집은 아주 운치 있는 빨간 벽돌의 집이었다. 자, 이걸 잘 아주 리모델링을 잘 해서 그 회현동의 어떤 그 문화 공간, 만남의 공간으로 활용을 하면 좋았을 텐데, 터도 그 딱 회현동 그 중간에 있어 가지고 위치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자, 없어진 사라진 건물들입니다. 오래된 건물들. 자, 요거는 바로 그 아래편에 있던 옛날 건물. 역시 이것도 운치 있는 건물인데, 자, 이것도 없어, 사라지고 없습니다. 사라지고 이 자리에 바로 물류창고라든가 그 뭐 공공기관 건물이, 어, 지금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그 회현동 역시 이건 개인 뭐 주차장 공간 그 옆쪽으로 있는 오래된 건물인데, 그 옛날 요, 요거는 보수됐나 그런 것 같더라고요. 보수됐나 철거가 됐나 확인은 자세하게 못했는데, 제가 요거는 자, 당시에 그대로 그 옛날 모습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는 옛날 건물들. 창문은 좀 뭐 개조가 됐네요, 당시에도. 근데 하지만 이것도 오래된 건물입니다. 회현동은 뭐 아시다시피 그 일제강점기 때, 일제시대 때 굉장히 그 일본 사람들이 많은 사-, 많이 살았기 때문에 적산 가옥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근래에 가서도 오래된 옛날 건물, 정말 운치 있는 적산 가옥을, 어, 있는 걸 몇 채를 제가 발견을 했는데, 지금은 뭐 도시 재생을 해가지고 동네 자체는 많이 변했습니다. 페인트 칠도 칠해져 있고 일부 뭐 보수도 돼 있고 했지만, 어, 그 보수가 좀 옛날 원형을 잘 살려가지고 보수를 하면 좋은데, 너무 이제 요즘 현대 분위기로 보수를 하니까 옛날 맛은 좀 덜 나가지고, 어, 좀 아쉬웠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이건 다른 각도에서 본 주차장, 그 다른 각도에서 본 옛날 집, 그 오래된 옛날 집. 자, 자, 이거 역시, 어, 오래된 옛날 그 적산가옥 같아요. 보면 요거도 보면 옛날 그 나무 틀, 나무 틀 창문이 운치가 있는 그런 옛날 집이죠. 자, 지금은 다 보수가 됐습니다. 가보니까요. 보수가 돼 있고, 다 페인트 칠도 새로 돼 있고, 또 일부 집들은 보니까 지붕관리도 깨끗하게 했더라고요. 자, 역시 이거는 그 골목에, 자, 요거는 원형 그대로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건물이. 자, 역시 요거는 경서 아파트, 경서 아파트 부근인데, 자, 요것도 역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페인트는 일부 칠해져 있-, 깨끗하게 보수돼 있고 잘 되어 있습니다. 역시 회현동의 다른 골목, 운치 있는 골목입니다. 역시 다른 골목. 자, 지금 많이 좀 변했더라고요. 도시재생으로. 역시 골목, 회현동의 어떤, 어느 골목입니다. 역시. 자, 이렇게 회현동의 오래된 집들. 아무튼 회현동은 가보면은 적산가옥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은, 어, 어느 정도 많이 없어지고 보수가 되고 했, 했지만 일부 집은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일부 집은. 자, 요, 요 골목도 가보니까 어, 계단도 새로 다 보수하고 뭐 페인트 칠도 칠해 있고 하더라고요. 요 앞에 집의 집도 보니까, 어, 적산가옥이었는데, 어, 적산가옥도, 어, 지금 보니까, 어, 새로 보수해가지고 옛날 분위기는 안 납니다. 하여튼 그, 근데 이 보수하는 분들이 좀 옛날 분위기가 나게끔 보수를 하는 그런 전문가가 하면 좋겠는데, 일반 분들이 하니까 그 분위기가 좀 덜 나는 것 같아요. 그게 그 점이, 어, 조금 아쉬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 역시 이 건물도, 어, 이 건물은 지금 남산 올라가는 길, 그 남산 터널, 그 몇 터널이더라 거기가? 그 명동하고 회현동 사이에 있는 그 터널, 그 올라가는 그 앞쪽으로 그 있는 그 집인데, 자, 요것도 오래된 그 아주 운치 있는 집이, 어, 집이었습니다. 이때 당시도 보면 리모델링 돼 있어가지고 창문가리도 돼 있고 이렇게 한데, 그래도 여기 아주 오래된 그, 그 건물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그때 당시 건물 같은데, 자, 요것도 옆에 보면 화장실이 나무 그 화장실입니다. 바깥으로 화장실 이렇게 나 있고, 집도 운치 있는 건물입니다. 아래는 당시에 보니까 뭐 빙그레 대리점 같아요. 빙그레 대리점.
당시에 빙그레 대리점으로 활용했던 건물입니다. 지금은 가보니까 또 요것도 바뀌었더라고요. 보니까 겉에는 뭐 나무로 이렇게, 어, 새로 리모델링을 하고, 자, 아, 바깥에 화장실도 새로 다 단장을 하고 했는데, 어, 너무 또 요즘 분위기가 또 나니까 좀 그 이 운치가 없더라고요. 너무, 너무 신식으로 요즘 분위기로 하니까 그 옛날 분위기는 완전히 사라졌다. 아, 그래서 제가 좀, 조금 아쉬워했다. 뭐 그런 아쉬워했던 그런 그 영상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것도요. 자, 요거는 밑에 보면은 역시 보-, 보시다시피 나무 화장실이 아주 운치 있죠. 옛날 그대로 당시 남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싹 리모델링이 돼가지고 전혀 다른 집 같은 그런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자, 요건 약간 좀, 어, 옆에 각도에서 찍은 그 바로 그 집입니다. 자, 아주 운치 있는 집인데 지금은, 어, 깨끗하게 싹 보수가 돼가지고 리모델링을 해, 리모델링을 했지만, 어, 옛날 분위기가 조금 안 나가지고 아쉬웠다. 어, 리모델링 하신 분들이 좀 리모델링을 하더라도 좀 옛날 분위기가 좀 잘 나게끔, 어, 했으면 좋겠고요. 좀 너무 요란한 그런 벽화 그런 거는 좀, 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동네 주민들한테는 너무 요란한 벽화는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좀, 좀 약간 좀 차분하게 깨끗하게 원형을 크게 보존하지, 어, 훼손하지 않는 그 내에서 이렇게 잘 이렇게 좀 디자인적으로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도 잘 하고 있는데 어떤 도시 재생이란 건 그나마 도시 재생이란 게 있어서, 어, 그래도 좀 다행입니다. 요-, 이걸 만약 부셔버리고 여기다 아파트를 다 져버리면은, 어, 그것도 좀 아쉬운, 뭐 그거는 뭐 전혀 아니죠. 하지만 도시 재생이라는 그런 어떤 게 제도가 있어가지고 그나마, 어, 이런 집들이 조금은 뭐, 뭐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래도 남아있다. 뭐 그런 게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동굴 가장 아쉬웠던 이 세상에 이런 동굴 가게가 있나. 자, 가-, 회현동의 명물, 명물 중에 명물이었는데 아쉽게도 그 이 도시 재생으로 없어진 이 회현동의 명물 가게. 자, 이거 이 가게를 보면서, 어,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아쉬, 아쉽습니다. 지금 이 가게가 회현동에 있었으면 이 가게를 보러 일부러도 올라갈 텐데 많은 사람들이 이 가게를 보고 얼마나 신기하겠습니까? 세상에 서울 시내 한복판에 이런 동굴 가게가 있다니. 지금은 사라지고 없습니다. 올라가도 휑합니다. 자, 감사합니다.